연회가 끝나면 강화를 하려고 제가 돈을 열심히 모았는데 크론석 연회 때 받은 거에서 칠만 개, 여기다가 불멸의 증표까지. 보자. 일단은
내심을 가진 대장장이지.
싹 다 팔천백억, 팔천백억 크론석으로 바꿀게요. 이십칠만 개, 총 삼십사만 팔천 개네요. 와, 진짜 역대급으로 많이 모았다. 야, 검은사막 하면서 이렇게 많이 모아본 적 처음이네, 진짜로. 일단 이 녀석을 강화를 할 거고요. 스택은 삼백오십칠. 이게 제가 가지고 있는 가장 높은 스택이고, 확률은 일 점 칠팔. 백이십육 트 할 수 있네. 백이십육 트. 그래도 모루를 못 채우네요. 가볼게요. 즉돌로 다섯 번 한번 가볼게요. 대박. 나 몇 트 했지? 한 삼십육 트인가 했지? 와, 씨. 떴다. 와. 일단 사백 스택까지 올리고 안 뜨면 그 환 군왕 스택으로 남겨둘게요. 어, 일단 뭐 가볍게 한번 넣어볼게요. 확률은 일 점 오.
즉돌로 한번 다섯 번 갈게요. 그 쿠툼이랑 누베의 카프 이십 단이 거의 삼만 개죠, 맞죠? 내가 딱 삼만 개 있, 있는데. 아, 저는 동검배 하나 더 줄 줄 알았는데 안 주더라고요. 가모스 심장을 줘버리네. 아, 공짜로 동검별 한 개랑 환투발라 하나, 그리고 유검별 공짜 하나. 어.
당분간은 스트레이트로 왔고 직돌로 가보자. 나이스! 나이스! 해냈다. 단단남 됐습니다. 풍풍남에서. 이 정도면 날먹이죠. 아, 진짜 제가 마음 같아서는 스택만 있으면 진짜 무조건 환트 하거든요? 근데 내가 스택이 없어. 이거 다 쓰고 보여드리고 싶은데 스택이 없어요. 환을 사백부터 넣고 싶은데, 아, 나머지 보조무기로 존버 해야 되나? 그게 맞겠지.